예능인 붐 씨를 먼저 모십니다. 붐 씨 어서 오십시오. 늦으시죠, 늦으시죠. 인터뷰 잠깐 들어갑니다. 붐 씨 마이크 받으시고요. 예, 어떻습니까? 이끌고 있는 리더로서 예.
아, 역시 야구팀이 빠르네요. 예, 예.
아 역시 야구팀이군요. 그러고 보니까 예.
네네. 실내에서 하는 운동보다 이 야구팀이 역시 스피드하고 빠릅니다.
스피드 예 예.
예. 어, 안다행은 항상 이제 어, 자연에서 여러분께 인사드리는데요. 오늘 이렇게 멋지게 세 분 수트 입은 모습 보니까 너무나 멋지고 홍성흔 씨는 거의 약간 태사자 멤버처럼 오늘 예, 예.
맞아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예.
인사 부탁드립니다.
그래요, 예.
네, 안녕하세요. 안 싸우면 다행에서 혹 원을 맡고 있는 홍성흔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김병헌 씨도.
아, 안녕하세요. 네, 안싸우면 다행이다에서 그 허재 감독님의 어, 오른팔 왼손잡이신데 네, 청년회장을 맡고 있는 김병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 싸우면 다행이야 막내 이대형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김병현 씨, 뭐, 사실 뭐, 예. 어, 청년회장이신데 이장님을 보필하셔야 되는데 지금 놓고 나오셔서 좀, 좀 당황스러운데요. 예.
아, 이장님 지금 어디서 약주 한잔 하고 계시는데.
아, 그러시구나. 아, 방송, 예, 방송 전에 약주를, 그건 아닌 거죠? 예.
아, 예, 예. 지금 지금은 아니고요.
아니, 그렇군요. 그렇, 아, 저기, 저희에게 보여주셨던 특집이 굉장히 특별했습니다.
아, 네네.
그렇게, 어, 저희가 그렇, 그 정도로 이분들을, 어, 이렇게 허당으로 이렇게 바라볼 만한 분들이 아니셨는데, 예, 그 이후에 뭐 저희가 또 기회가 잡힌다면, 어, 저희와 함께 또 하실 수 있, 있으신지도 기대가 되고요.
아, 네. 아, 그럼요. 항상 안, 안, 안다행, 네, 함께 하겠습니다.
예. 홍성흔 씨는 네.
네.
뭐라고요?
한 번 더 기회가 주어진, 주어진다면, 예.
예, 우선 뭐 예.
생물을, 생물을 먹은 치욕스러운 순간 1위로 뽑히셨는데요. 네.
우선 이장님이 굉장히 든든하고요. 우리 허 이장님 그리고 우리 청년 회장만 살짝만 바뀌어준다면은 마인드만 살짝 바꿔준다면은 뭐 예, 다음에 꼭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아하, 아하. 아, 지금 이렇게 내부적으로 음모가 또 이어지고 있군요. 예.
예, 예, 예.
뭐 허당이라고 다 하지만 어떻게 보면 다르게 보면 정말 야구밖에 몰랐던 바보들이었어요.
네. 그럼요. 바보들이었어요.
예.
예.
자연 앞에서는 정말 작아지는 바보들이었는데 이 혹 시리즈 아, 계속됩니다.
네네.
우리 안다행 많은 사랑 부탁드리면서 어, 지금 방금 소식이 들어왔는데 엘리베이터 탑승을 했다고 합니다.
들었어요. 탑승했다고요.
예.
예.
어, 1m 83 허재 감독님이 지금 어, 엘리베이터 탑승을 했다고 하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네네.
안 계시니까 혹6 중에서 제일 좀 짠하다, 좀 더 분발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분이 있다면, 예.
어, 일단은 홍성흔 씨죠. 예, 왜냐면 여기 치우고 저기 치면서 지금 갈피를 못 잡고 계시는데 그 부분이 조금 짠해요.
홍성흔 씨군요.
예.
막내는 어떻습니까? 좀 잘하고 있나요? 예.
아, 잘하고 있죠.
아, 잘하고 있군요.
근데 어, 반면에 정근우 씨가 지금 안 보이는데 어, 좀 말씀을 드리면 정근우 씨는 딴 쪽으로 좀 붙었어요.
예. 맞습니다. 아, 붙으셨군요. 예.
예, 그 점 좀 이해를 해, 예, FA로 딴 쪽으로 가셔가지고 예, 그, 그 점 좀 이해해 주시고 자, 지금 4층을 지나고 있다고 하는데요. 도착하는 대로 아, 우리 허재 감독님 모셔보도록 생각보다 좀 코가 더 크세요.
네네. 아, 네.
그러니까 네, 이해를 좀 해주시고 예.
공식적으로 네, 지금 뭐 경호원이 말씀해 주는데요. 예. 아, 나머지는 오지 않겠다고, 예. 네, 오지 않, 않으시겠다고, 예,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아, 정말요? 아, 아, 공식적인 소식이 들어왔군요. 예, 우리 안다행 여러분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시간이 좀 걸리셔서. 예.
함께 외치면서 마무리할까요?
네네.
안 싸우면 다행이야. 안 싸우면 다행이야.
오늘도 예, 어, 다행입니다. 이 네 분이라도, 네 분이라도 함께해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왼쪽으로 저희가 안내하겠습니다. 왼쪽으로. 네네, 뒤쪽으로. 자, 저희는 뭐 싸우지 않았습니다. 예, 약간 분열이 있을 뿐이었고. 그러나.